잘리고 여, 저기 여섯 명이야.
미션이 시작되었어요.
존대 좋지. <laughs>
임무를 완수해주세요.
야, 튕 하나 둘 셋 넷. <laughs> 튕겼다.
어, 튕긴 거 맞아.
나 존재만 따라다녀야지. 야, 우리 셋이 같이 갈까?
야, 가리샤 또 저기. 야, 자프트도 저격이다.
여기까지 가? 여기 안 가네? 파, 좀 파고들어야 되겠다.
응.
오른쪽 조심하고. 존재야, 내가 내가 엄호할게. 너 올라가.
아니 아니야, 가 가.
올라가 올라가. 엄호는 개뿌리. <laughs>
어머도 개뿔이야 원래 이 게임.
엄호는 개뿌리. 야, 나 다 맞았어. 풀콤 맞았어.
적배부터 이거 개난전 시작이지.
야, 난전이다. 재밌다.
이대로면 위험해요.
도마한테 칼질 당하고 막. 오만, 나 누워있는데 죽었냐 왜?
뱃속에 해부당한 기분이야.
부활했어요. 다시 힘내주세요.
이번엔 꼭!
어, 너무 느려서 못하겠다 진짜.
야, 좋아 좋아.
근데 우리 지고 있는 것 같은데?
아니야, 우리가 이기고 있어. 우리 레드야.
어, 잔탄이 없어.
아군 동료가 당해버렸어요.
프리덤 프리덤 프리덤
치료를 부탁해요.
아우, 자프트를 위하여 바로 왔네.
개피.
야, 아,
프리덤 있다고?
우리가 레드거든.
프리덤한테 필 맞았네 누가.
기인자 자리 잡았다.
아군 동료가 혼자 해볼게요. 아군 동료가 당해버렸어요.
혼자 해볼게요.
어메 어메 어메. 부스터 없어.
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미만이에요.
놀아보자 이 자식들아. 야, 위에서 깽판 작살나게 치고 있다. 딜은 못 넣고 있는데.
야, 야, 거기 잡고 있냐? 잘했다.
어, 하나 잡았다.
잔탄 없다.
좋겠어. 이대로면
야, 다, 다 저쪽에서 싸우고 있냐?
나... 야, 적배 위에서 개구장 피우고 있어.
막, 막장 스페셜.
<laughs> 막장이야. 아이씨, 프리덤한테 죽었다.
부활했어요.
진짜 이, 이.
힘내주세요.
봐주지 않을 거예요.
아이고, 아, 헤이, 아, 아,
아군도
혼자 해볼게요.
필살기 맞았다.
쉘프냐 저거? 뒤로 잡고 싶네.
어, 살았나?
야, 확실히 적 저격을 못하게 하니까 편하게 한다.
아쉽지만
지금 완전 깽판 치고 있으니까 재밌네 게임이.
어.
야, 쟤네 정신없어 지금. <laughs> 폭탄이 몇 개가 날라와.
아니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초반에 제대로 저기 언덕을 먹었잖아 우리가.
아싸. 필, 필, 필 두 개 뺐다. 실피로.
아쉽지만 지금은 사용할 수 없어요.
언덕을 먹은 게 컸어 우리가.
아, 아, 필살 쐈는데, 아.
아, 언덕 뺏겼다.
언덕 다시 먹으면 돼요. 지금 들어갈게.
어, 맞아. 언덕 먹는 거야 뭐.
부활했어요. 다시 힘내주세요.
존재 저기서 살아.
형, 형, 거기 저희 기지 아니에요, 형.
아군 동료가 당해버렸어요.
<laughs> 리스폰 거기서 되냐? 야, 스프레이 미사일 제대로 뽑는데?
아군 동료가 당해버렸어요.
혼자 해볼게요.
<laughs> 애들 무조건 점프하게 만들어.
아군 동료가 당해버렸어요.
혼자 해볼게요.
오메 프리덤이다.
아군 동료가 당해버렸어요.
살리도 프리덤이다.
아, 어시야 또. 어.
야, 존재야, 너 어떻게 이 화이트 오거를 잘 탈 수가 있지?
몰라요.
왜?
위험해요.
이거 명중률 되게 떨어지는데 나는?
더 조심해야겠어.
난 오토락이 아니잖아. 나 노락이야.
아군 동료가 당해버렸어요.
나도 나도 노락으로 하거든?
혼자 해볼게요.
근데 감 좀 잡아야 될 것 같아. 니가 니가 요거 잘 쏘나 보다. 힘들어 죽겠어.
저희 또, 또 먹혔다.
아이고야.
아군 동료가 당해버렸어요.
프리덤 올라. 야, 코스트 봐라. <laughs> 아니 괜찮아, 먹혀도 돼. 아래쪽에 지금 우리 쪽 다 있고
다, 다시 간다.
아군 동료가 당해버렸어요.
코스는 이미 뛰어넘었어.
야, 이거 하면 킬을 못 먹네 나는. 어시만 작살나게 먹어 그냥.
야, 아깝다. 백 점까지 낼 수 있었는데.
레벨 축하드려요.
어, 경험치 잘 오른다.
야호! 저도 기쁘네요.
리로드 개선. 아, 이게 있었구나.
어떤 거?
리로드 <laughs> 리로드 열렸어 이제 skill.
어떤 기체? 어떤 기체?
저거 뭐냐, 오거.